저희는 지금 뮤지엄 산을 가고 있습니다. 뮤지엄 산.
뮤지엄산.
그래서 거기가 아, 박물관? 전시, 전시관, 박물관인데 건축물 구경도 좋, 하기도 좋고 뭐 여러 콘텐츠가 있습니다.
전시.
뭐 명상관, 뭐, 뭐 제임스 터렐관, 또 이번에 또 새로운 관이 생겼다고 해서 겸사겸사 제가 여러 차례 가봤는데 새로운 관은 체험을 안 해봤고, 또 여러 차례 가봤지만 눈으로만 충분히 담다 보니까 카메라 촬영을 해본 적은 없는데 촬영이 되는 선에서 랜선으로 한번 재밌게 힐링 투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왜? 별로야 이거? 그럼 가보시죠. 구십 년대 다같이 뿅!
말투가 상당히 old하군요.
Old해 나. I'm old.
How old are you?
nineteen ninety. I was born in nineteen ninety. <laughs> 여러분, nineteen ninety-two.
nineteen, nineteen ninety-one, nineteen ninety-two와 함께.
원주에 있는 뮤지엄산으로 가보겠습니다. Here we go. Get it, get it. <laughs>
아, 오늘 날씨 좋다.
안녕.
일단 우리 티켓.
오, 저 전시도 바뀌었다.
어, 어, 그러네. 여기 원래 사과 있었는데.
그러니까.
초록 사과 있었는데 바뀌었다.
맞아.
수녀래, 수녀. 초록, 노랑, 수녀.
그러니까.
런디노네. 저희는 오늘 명상관하고 안토니 곰리관을 갈 건데요. 안토니 곰리관은 최근에 생겨가지고 저희가 아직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여기서 사진이랑 영상도 찍을 수 있고 되게 좋다고 많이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여기 갔다가 명상하고 관람할 예정입니다.
오.
저번에 봤지?
그래?
응. 저 바람으로 움직이는 거다?
그러니까. 뭐 이쪽 조각정원부터 갈까?
응. 조각정원?
응.
좋아.
오, 저 처음에 그래픽인 줄 알았는데 영상인 줄 알았는데 물이 진짜 흐르는 거야.
오.
그지?
그러니까 기현이 만져보고 싶지 않아?
기억나? <laughs> 완전 삐, 삐뽀삐뽀 하는데 괜찮아?
삐뽀삐뽀해?
응.
폭포. 안도 타다오의 빛의 공간. 아, 여기는 올 때마다 새로운 느낌이야. 저 틈 사이로 보이는 하늘이 올 때마다 색깔이 다르잖아.
음. 음.
그래서 몇 번을 와도 새로운 느낌이 드는 그런 공간입니다.
가운데서 위를 봐봐, 가운데.
확실히 평일에 오니까 훨씬 여유롭다.
응, 좋네.
음.
뿅. <laughs> 여기 view가 뻥 뚫린 게 되게 좋아. 은근히.
음. 비가 오네?
그러니까 시원하구만.
아, 여기 너무 귀여워. 식물들이 이렇게 뽕뽕뽕뽕 나 있는 거. 중간중간에 꽃도 너무 앙증맞아. 이거 봐봐, 여보. 어쩜 이렇게 앙증맞은 식물이 있지?
여기 앙증만 <laughs> 앙증만 식물 여기 있는데?
나 식물 아닌데.
아, 식물 아니지.
나 동물인데.
동물. 비 오네.
우리 맨 처음에 왔을 때 여기 한창 공사 중이었는데.
맞아.
작년 구월인가 시월에.
되게 멋있게 잘 해놨다, 근데.
그니까. 오, 저 맨 위에 새가 있어요, 여보. 보여? 이 건축, 아니, 이 뭐라 해야 되지? 이 작품도 이름이 새 뭐 이런 거 아니었나?
비슷했던 것 같은데.
저 위에 새가 있어.
오호. 여기 천장에 있는 구멍도 계단 이 형상이랑 같은 모양으로 뚫어놨어.
뭐야?
이거는 뭐지? 일로 들어가는 건가?
대기 중입니다.
이거 뭐 어땠어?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어.
와, 가운데 쪽 가니까 아주 살포시 걷는데도 막 울리고.
어, 소리가 막 울리는데
음,
그냥 그 자체로 신기하기도 한데 우리가 누워있었잖아 잠깐.
음, 음,
근데 누워서 다른 사람들이 그 걷는 소리 울리는 거 들, 듣는데 뭔가 막 엄청 자잘한 폭포가 막 쏟아지는 것 같은 느낌도 나고 되게 신기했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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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밖에 매미 소리도 더 크게 들리고
어.
공간이 주는 압도, 압도감이 있네.
음.
그 소리에 집중하게 되고.
음.
자, 저희는 명상하러 가기 전에 중간에 있는 곳들 빠르게 구경하고 가보겠습니다.
네. 뮤지엄 산의 시그니처 아치웨이.
자,
어쩜 이렇게 만들었을까? 올 때마다 대단함을 느껴. 이렇게 양옆에 물이 흐르고 이게 건축물도 뭔가 되게 복잡한 형태가 아니잖아.
음, 음,
그냥 딱 선과 선과 곡선으로 이루어진 건데 좀 이렇게 멋있고 웅장함을 만들어냈을까?
음.
신기해.
우와. 우와. 뭐 약간 그 매트릭스 해야 될 것 같아.
떠들지 말래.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명상관 안에는 촬영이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장 전에 기대되는 소감 한마디, 그리고 입장 후 경험 후에 소감 한마디로 가름하겠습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너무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전부터 계속 와보고 싶었는데 항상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못 들었거든요.
음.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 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저거 사과 청춘 보니까 아오리 사과 먹고 싶어.
배고픈 제인의 눈에는 작품이 아니라 아오리 사과로 보입니다. 가자.
차임도 있어. 어땠어? 여보 완전 완전 이완한 것 같던데.
나? 어, 피, 페퍼민트 딱 바르고 눕자마자
응. 응.
오히려 코를 안 골, 안 골아야겠다라는 <laughs> 생각하면서 완벽하게 이완했어.
아, 진짜?
너무 좋았고, 아니, singing bowl도 있었네. 이거 singing bowl 듣고 싶어 했잖아.
응, 그니까. 원래는 그 어, 음원만으로 해주는 명상 세션이었는데 명상 안내하시는 선생님께서 마지막에 라이브로 singing bowl도 연주해주시고 차임도 들려주시고 띵샤도 들려주시고 다양한 명상 악기를 활용해서
라이브로. 어. 음. 그러니까. 와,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음. <laughs> 너무 좋았다.
공간을 채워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
그치.
어.
안녕.
소리 되게 좋다. 들어봤어? 문체부 추천 웰니스 관광지래.
<laughs>
우와.